이나현 목사님. 평양노제 백팔십삼 다시 공육 호 목사 이나현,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이십일생, 귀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안수받아 본노회 목사로 임직되었음을 축하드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. 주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평양노회 노회장 강재식 목사. 이상화 목사님. 평양노제 백팔십삼 다시 공칠오 목사 이상화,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이십삼일생, 귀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안수받아 본노회 목사로 임직되었음을 축하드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. 주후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평양노회 노회장 강재식 목사. 임희정 목사님. 평양노제 백팔십삼 다시 공팔오 목사 임희정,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십일생, 귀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안수받아 본노회 목사로 임직되었음을 축하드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. 주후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평양노회 노회장 강재식 목사. 자, 전체 인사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 뒤로 돌아 모든 성도님께 인사.
이제 그 자리에 앉았다가 예, 자리를 잡으시고 우리 권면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. 증경노회장 김경일 목사님, 우리 권면해 주시겠습니다. 그